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 일 아홉 시 경제 뉴스를 전해드립니다. 오늘 주요 경제 이슈를 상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증시 및 금융 뉴스입니다. 일 번 뉴스, 대웅제약, 하반기 대규모 채용, 실무 교육으로 인재 육성. 대웅제약이 하반기 대규모 채용을 진행하며 신입 및 주니어 경력자 일에서 삼 년 미만을 대상으로 모집한다. 실무 중심의 인턴십 프로그램을 통해 인재를 육성하고 글로벌 사업 확장에 따라 해외 현장 경험을 제공한다. 이 번 뉴스, 삼성전자, 넥슨 메이플 아지트서 오디세이 게이밍 모니터 체험존 운영. 삼성전자가 넥슨의 메이플 아지트에서 오 년간 삼성 오디세이 게이밍 모니터 체험존을 운영한다. 삼성 오디세이 존, 팀룸, 프리미엄 룸 등 다양한 공간에 오디세이 게이밍 모니터를 배치하여 게이밍 몰입감을 제공한다. 삼 번 뉴스, 두산로보틱스, 에이딜로보틱스와 피지컬 AI 구현 위한 MOU 체결. 두산로보틱스와 에이딜로보틱스가 피지컬 AI 구현을 위한 로봇 및 휴머노이드 공동개발 엠오유를 체결했다. 양사는 두산로보틱스의 로봇팔 및 제어 기술과 에이딜로보틱스의 정밀 sensing 기술을 결합해 표준화된 양팔형 로봇 휴머노이드 플랫폼을 개발할. 사 번 뉴스, KT, 소상공인 전용 플랫폼, 사장이지, 출시, 에이아이로 매장 운영까지. 케이티가 소상공인 전용 플랫폼, 사장이지를 출시하고 AI 기능을 통해 매장 운영까지 지원하는 서비스를 제공한다. 오 번 뉴스, 한화문화재단, 미국, 스페이스 제로원, 개관, 신진 작가 세계 진출 교두보. 한화문화재단, 미국 뉴욕의 스페이스 제로원, 개관, 신진 작가들의 세계 진출을 위한 교두보로 활용될 것으로 기대된다. 다음은 기업 및 산업 뉴스입니다. 육 번 뉴스, 두산로보틱스, 에이딜로보틱스와 피지컬 AI 구현 힘 합친다. 두산로보틱스와 에이딜로보틱스가 피지컬 AI 구현을 위한 로봇 및 휴머노이드 공동개발 업무협약을 체결했다.
이를 통해 양사의 기술을 결합해 표준화된 양팔형 로봇 휴머노이드 플랫폼을 개발하고 자율 작업이 가능한 피지컬 AI 모델을 구현할 계획이다. 칠 번 뉴스. 서울우유, 국내 최초 알루미늄 제로 친환경 멸균팩 도입. 서울우유, 국내 최초 알루미늄 없는 친환경 멸균팩 도입. 기존 멸균팩 대비 최대 십 배 높은 재활용률 기대. 팔 번 뉴스. 현대차그룹, 싱가포르 정부와 수소 중심 저탄소 기술 협력. 현대차그룹이 싱가포르 정부와 수소 에너지 및 저탄소 기술 개발을 위해 협력하기로 합의했다. 구 번 뉴스. 대한항공 스카이샵, 파격 세일에 역대 최대 월 매출 달성. 대한항공 기내면세점 스카이샵이 지난 시월 진행한 블랙 프라이데이 프로모션으로 역대 최대 월 매출을 기록했으며 십일월에도 앵콜 블랙 프라이데이 프로모션을 진행할 예정이다. 십 번 뉴스. 억대 유튜버 사천삼십이 명, 오 년 새 십오 점 육 배 급증. 국세청, 세무조사 강화, 유튜버 중 고소득자, 연 일억 원 이상, 가 오 년 만에 십오 점 육 배 급증했고, 국세청이 이들에 대한 세무조사를 강화하고 있다. 마지막으로 부동산 및 경제정책 뉴스입니다. 십일 번 뉴스. 이재용 회장에게 용돈 받았다. 커피 선물한 카페 직원에게 오만 원 건네. 이재용 회장이 아펙 회의 중 경주 한 카페 직원에게 오만 원을 전달했다는 내용입니다. 십이 번 뉴스. 대한전선, 준법경영 체계 인증, 아이에스오 삼만 칠천삼백일 획득. 대한전선이 준법경영 체계에 대한 국제 표준인 아이에스오 삼만 칠천삼백일 인증을 획득하였다. 이는 대한전선의 지속가능 경영 기반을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. 십삼 번 뉴스. 대한아시아나항공, 일사일촌 자매결연 마을 일손돕기 봉사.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이 강원도 홍천군 명동리 마을과 일사일촌 자매결연을 맺고 농가 일손돕기와 의료 지원 봉사활동을 실시했다. 십사 번 뉴스. 소진공, 한국행정학회와 이천이십오 년 소상공인 정책포럼 개최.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과 한국행정학회가 이천이십오 년 소상공인 정책포럼을 개최하여 소상공인의 경쟁력 강화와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정책 방향을 모색하였다.
십오 번 뉴스, 충남도 한 번 모내기로 두 번 수확 웅벼 재배 성공. 충남도 농기원이 자체 개발한 초조생종벼 빠르미를 활용하여 국내 최초로 한 번 모내기로 두 번 수확하는 웅벼 라툰 재배 기술 대규모 현장 실증에 성공했다. 이상으로 오늘의 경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